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부자는 돈이 흘러가는 길목을 지킨다 라는 책입니다. 시라카미 요시오 지음, 윤성 옮김, 이가출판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비즈니스에 투철한 유태인의 상술, 끈기와 인내, 부를 이루는 강인한 생활력을 가진 중국 화교, 또 검소와 근면이 몸에 밴 일본인의 돈을 버는 비즈니스 노하우가 담긴 책입니다. 그들의 전략을 알면 부자가 되는 첫 단계에 돌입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실제 사례를 들려주고 있어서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내용 속에서 일본인과 유태인, 중국인 화교들의 생활 철학과 비즈니스 철학과 전략을 알 수 있습니다. 일 부에는 일본인의 비즈니스, 이 부에는 유태인의 비즈니스, 삼 부에는 중국인의 비즈니스가 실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몇 가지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인의 비즈니스. 일본인의 비즈니스 철학은요, 최고의 서비스는 최고의 판매를 이끌어낸다. 변화에 신속하게 대처한다. 내 상품은 내 몸의 일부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책은 전부 이야기 중심이기 때문에 몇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만 골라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래를 잡으려면 고래만 욕심내라. 고래를 잡으러 남태평양으로 향하던 배가 도중에 정어리떼를 발견했다고 정어리를 잡는 것은 고래를 잡는 것이 아니다. 고래잡이 가는 배라면 고래잡이만 해야지 정어리떼에 눈을 돌려서는 안 된다. 큰 일을 이루려면 작은 일에 마음을 써서는 안 된다는 뜻이다. 사소한 업무는 부하 직원에게 맡겨라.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전력을 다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이것저것 모두 탐을 내다가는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 한 마리도 못 잡는다는 격언대로 다 잃는다. 어느 정도 힘이 생기면 나름대로의 마음가짐이 있어야 한다. 작은 이익은 그것을 원하는 사람에게 나눠주어라. 작은 이익을 찾아서 이것저것 다 욕심을 내면 큰 이익이 도망쳐버린다. 이것저것 손을 대는 사람은 그릇이 작아서 큰 돈을 모을 수가 없다. 인간적으로도 크게 성공하지 못한다. 돈을 모으거나 사업을 하는데 조급해서는 안 된다. 언제나 전체를 보면서 기회를 만들어내야 하는 것이다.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한다. 여유가 없으니까 조급해져서 실패한다.
이 이야기도 참 재밌었는데요. 어려운 만큼 돈을 번다. 옛날에는 장터에 상품을 내놓기만 해도 잘 팔렸다. 많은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이다. 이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 하지만 고개를 넘어 장터까지 상품을 운반하는 것이 큰일이었다. 짐을 등에 지고 땀 흘리며 고개를 넘어야 했다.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큰 고생이다. 고생을 받아들인 상인은 이렇게 생각했다. 고개를 넘는 일은 늘 하는 일이지만 어쨌든 참 힘들어. 그렇지만 이 고개를 넘는 상인들이 적기 때문에 그만큼 잘 팔리는 거지. 만일 고개가 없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틀림없이 많은 상인들이 장터에 모일 테니 물건은 생각만큼 팔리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장사가 잘 되는 것은 이 고개 덕분이지. 땀을 흘리면서 넘는 고개는 이 상인에게는 어찌 되었든 고맙고 즐겁고 또 희망을 주는 존재이며 무엇이든 땀 흘린 만큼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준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었다. 돈을 번다는 건 곧 과정상 남모를 고생이 겹쳐진 결과이다. 이 상인에게 있어 고생이란 결코 괴롭기만 한 것이 아니었다. 어찌 보면 고생이야말로 신에게 받은 혜택이라고까지 생각하게 되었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얼굴을 찌푸리는 일이 없었다. 한편 다른 상인은 고개에 오를 때마다 이마를 찌푸렸다. 빌어먹을, 이 고개가 항상 말썽이란 말이야. 고개만 없어도 이런 고생을 하지 않을 텐데. 이렇게 생각하니 그 고개와 장터로 가는 게 싫어지는 날이 점차 많아졌다. 장터에 나가는 날이 적으면 적을수록 단골 손님도 그만큼 줄어들었다. 따라서 차츰 고객을 잃었기 때문에 가끔 장터에 나가봐야 상품도 별로 팔리지 않았고 상품을 갖추는 감각마저 무뎌졌다. 이번에는 무엇이 팔릴 것인가 하는 느낌마저도 잡히지 않았다. 언제부턴가 그 상인은 고개 너머 장터도 단념해 버렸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느 곳에 가서 상품을 팔 것인가? 이 두 상인의 경우처럼 고개라는 장애가 있듯이 장사에는 언제 어느 곳에나 장애가 있기 마련이다. 그러나 생각하기에 따라서 그 장애는 필수적인 것이 될 수도 있다. 말하자면 장사에 있어서 승부의 분기점이다. 다음은 유태인의 비즈니스인데요. 유태인의 비즈니스 철학은 검소한 소비 생활이 기본이다. 오늘은 싸우고 내일은 계약한다. 계약은 신과 하는 약속이다.
앞을 볼 줄 아는 안목과 정직성이 성공을 약속한다. 삼소나이트 하면 누구든지 비즈니스용 깔끔한 서류 가방이나 의류 가방을 연상하게 된다. 이 삼소나이트사의 창설자 슈웨이더 씨도 유태인이다. 그는 아버지를 따라 동유럽에서 미국으로 이주해왔다. 처음에 그의 아버지는 뉴욕에서 잡화상을 시작했으나 잘 되지 않았다. 그래서 시카고로 옮겨 다른 장사를 시작했으나 그것도 실패했다. 빚 때문에 더 이상 장사를 못하게 되자 전국을 전전하며 다니게 되었고 마지막으로 눌러 앉게 된 곳이 콜로라도주의 덴버시였다. 그곳에서 채소 가게를 냈으나 그건 역시 별 재미를 보지 못했고 또 도망치지 않으면 안 될 운명에 처했다. 이제는 더 갈 곳도 없게 된 처량한 아버지를 보고 아들 슈웨이더는 아버지, 저에게 가게를 맡겨주세요 하고 설득했다. 당시 덴버는 요양지로 유명해서 연중 요양소를 찾아오는 요양객들이 그치지 않았다. 채소가게 앞에서 보고 있노라면 정류장 쪽에서 내린 사람들이 새 트렁크를 들고 요양소를 향해 걸어갔다. 그런데 자세히 눈여겨보니 돌아갈 때 손님들의 트렁크는 거의가 터지거나 찢어져서 끈이나 벨트 같은 것으로 묶어 겨우 트렁크의 모양만 유지하고 있었다. 벌써부터 그런 점에 관심을 두었던 그는 아버지의 채소 가게를 가죽 가방 가게로 바꿨다. 가게가 정류장 근처에 있었던 것이 여간 다행한 일이 아니어서 트렁크는 날개 돋친 듯이 팔렸다. 처음에는 납품마저 꺼리던 뉴욕의 가방 제조회사들은 다투어 슈웨이더 상점에 신제품을 보내오기 시작했다. 그는 불과 이 년 뒤에는 가방 종류의 매상을 미국 전체에서 제일 많이 올린 상점이 될 만큼 성장했다. 슈웨이더 상점을 찾아가면 덴버의 벽촌이면서도 뉴욕 최신의 더구나 통 디자인의 트렁크를 살 수 있다는 소문이 퍼져 점점 더 유명해졌다. 그러는 동안 일류 제조회사들은 슈웨이더를 만나 그간의 감사를 드려야겠다는 생각으로 그를 뉴욕으로 초대하게 되었다. 슈웨이더가 도착하는 날 뉴욕의 펜실베니아 철도 중앙역에는 각 회사의 대표와 사장들이 몰려나와서 마치 굉장한 집회라도 벌이듯이 북적거렸다. 그런데 막상 열차에서 내려선 슈웨이더를 보자 일동은 그만 놀라서 입이 딱 벌어지고 말았다. 그것은 슈웨이더 상점 대표가 약관 열여섯 살의 소년이었기 때문이다.
채소가게 앞에 서서 바라보던 여행자의 물결, 거기서 얻어진 작은 생각이 세계적인 가방 삼소나이트를 탄생시킨 계기가 된 것이다. 유태인의 상술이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현실을 똑바로 바라보는 눈과 상황 파악, 그리고 현실에 부합되는 적절한 판단, 다음은 자신의 노력 여하에 달려있는 바로 그런 것이 될 것이다. 이 밀리 앞서가라. 성공과 실패는 매우 근소한 차이에서 결정된다. 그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성공과 실패가 결정되는 것이다. 초스피드로 변하는 현대사회에서 그 사소한 차이가 갖는 의미는 아주 크다. 대수롭지 않은 차이라도 결과는 엄청나다. 유태인의 비즈니스 전략에 십 미터는 십 킬로미터와 같다라는 말이 있다. 이것은 현대사회에서도 그대로 적용된다. 오전에 특히 바쁘고 오후에는 비교적 한가한 회사에서는 아침의 오 분이 오후의 여유 있는 한 시간에 해당된다고 말할 수 있다. 이 회사에 다니는 샐러리맨이 아침에 십 분을 지각한다면 이 회사는 한 명의 사원이 두 시간 동안 휴식한 만큼의 손해를 보는 셈이다. 따라서 십오 분 늦었으면 십오 분만큼의 벌을 주면 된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이다. 벌을 주려면 세 시간분의 벌을 주어야 마땅하다. 사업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아침 십 분이든 오후 십 분이든 똑같은 십 분이 아니냐는 생각으로는 돈을 벌 수 없다. 사람의 몸은 이 밀리미터 길이의 가시가 박혀도 몹시 아프다. 중요한 것은 언제나 남보다 이 밀리미터 앞서가는 것이다. 그 이 밀리미터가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어줄 수 있다. 먼저 밑천을 만든다. 돈을 버는 데 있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선 밑천을 만드는 일이다. 밑천만큼은 아끼고 아껴서 하루빨리 만들어야 한다. 목표를 정하고 돈을 번다. 돈 쓰는 방법도 모르는 사람에게 돈 버는 방법을 가르쳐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 인생은 유흥 외에도 해야 할 것이 많다. 목적이 뚜렷하면 얼마만큼 벌어야 좋을지 짐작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적절한 조언을 해줄 수 있다. 하지만 목적 없이 돈을 벌겠다는 사람에게는 무엇을 가르쳐야 할지 알 수 없다. 돈을 벌 때도 최소한의 계획이 없으면 절대로 돈을 벌 수 없는 것이다. 돈을 벌고 싶다면 돈벌이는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라는 것을 깨우치는 것이 우선이다. 먼저 목표를 정한 후에 그 목표를 향해 돈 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순서이며 성공의 지름길이기도 하다. 다음은 중국인의 비즈니스인데요. 중국인의 비즈니스 철학은 모방은 해도 독창성을 살린다. 서두르지 않지만 쉬지도 않는다. 인색하다고 하면 오히려 좋아한다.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처음 마음을 잊지 않는다. 화교의 전형적인 성격은 첫째로 체면을 목숨보다 중요하게 생각한다. 자기 자신의 체면은 물론이고 상대방의 체면도 마찬가지다. 둘째는요, 무엇보다 부지런하다는 것이다. 성공에도 부지런한 태도는 결코 변하지 않는다. 검소할 뿐만 아니라 낭비는 생각하지도 않는다. 치밀한 계획과 큰 목표, 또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저력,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성공을 가져다 준 것 같다. 재산은 절대적인 비밀이다. 중국어 통역사인 한 일본 여성이 산동 성계의 홍콩인 개인 통역으로 일하게 되었다. 그녀는 오십 세 넘은 그 홍콩인을 그저 그런 상인 정도로 여겼다. 그는 언제나 수수한 옷차림에 비서도 없이 큰 가방을 들고 다녔고 또 외출할 때는 늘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택시는 절대로 타지 않았다. 그녀에게 던진 첫 마디는 정말 특이했다. 돈벌이가 될 만한 흥미있는 이야기는 없습니까? 그런 게 있으면 가르쳐 주세요. 사업 이외에 우연히 만나는 사람에게도 그녀에게 통역을 부탁하면서 반드시 그렇게 물었다. 돈벌이 될 만한 이야기는 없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이 지나치는 인사치레가 아니라 정말로 뭔가 힌트를 얻으려는 것 같았다. 얼마 후 우연한 기회에 그녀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의 이력에 대해 듣게 되었다. 놀랍게도 그는 홍콩과 로스앤젤레스에 규모가 큰 무역회사와 중국 레스토랑을 몇 군데 가지고 있는 사업가였다. 그의 재산은 부동산까지 계산해서 일천억 엔대에 이른다고 했다. 그것도 십 년 전의 이야기라니 그녀는 그저 놀라울 뿐이었다. 그녀가 남편을 그에게 소개하고 함께 식사를 하러 간 좌석에서도 여전히 그는 그렇게 말했다. 돈벌이 될 만한 이야기가 없습니까? 벌써부터 그의 신분을 알고 있던 그녀의 남편은 놀라워했지만 그의 얼굴은 역시 진지했다. 잠시 후 그는 어느 정도 마음이 통했다고 생각했는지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는 이십 대, 삼십 대에 하루에 세 시간 정도 자면서 일했다고 한다. 차를 타면 차 속에서 잠을 잤다. 그것이 습관이 되어 지금도 다섯 시간만 자면 충분하다고 했다. 또 그는 재산을 모으면서 그 재산에 대해서는 절대로 남에게 말하지 않았다. 화교들 사이에서 그런 것은 묻지 않는 게 예의다. 자신의 허영심 때문에 자기 자랑을 하다가 속없는 말을 하면 할수록 손해고 남의 속임에 빠져들기 쉽다는 사실을 잘 알기 때문이다.
화교 중에 영리한 사람들은 모은 재산을 절대로 남에게 말하지 않는다. 묵묵히 준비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음 사업을 시작한다. 실천으로 주위 사람에게 증명하는 것이다. 또 그들은 말만으로는 절대로 신용하지 않는다. 실제의 행동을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할 뿐이다. 무한한 잠재력을 바탕으로 실천하는 사람만이 위대한 상인으로 성공할 수 있다. 이상 몇 가지 사례를 들려드렸는데요. 재미있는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을 쫓아가지 말고 돈이 찾아오게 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지만 사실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특히 창업을 앞두고 계신 분, 또 크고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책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편안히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